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온오프 연계 프로젝트 수업 모델 더불어 자유를 진행한 학성여고 권유재, 학성고 김규빛, 함월고 양혜원, 대연고 이영화입니다. 영상을 통해 저희가 설계한 온오프 연계 수업 모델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자유라는 수업 모델은 기존의 민주시민 교육이 지향해온 인권의 내용과 보장에서 한 단계 나아가 나의 권리만큼 타인의 권리도 소중하다는 성숙한 인권의식의 함양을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이 타인과 약자의 입장에 공감하고 인권의 보장을 위한 연대의 실천 의지를 되새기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수업은 전체 팔 차시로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사회와 수학, 국어 등 세 개 교과 과목의 융합으로 진행됩니다. 저희가 재구성한 성취 기준은 장애인 이동권 등 보편적 인권 문제에 관심을 두고 장애인의 인권이 보장되는 학교 공간 재배치의 교과 지식을 활용함으로써 인권 보장을 위한 연대 실천 의지를 내면화한다입니다. 이 수업 모델에서는 자료 공유 및 관리, 과제 제출 등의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활용하고 태블릿 피씨, 메타버스 플랫폼 등을 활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면 수업 진행에서는 창체와 교과 연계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 민주시민의식을 향상시키고 보이텔스바흐 원칙에 의거한 논쟁을 통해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성숙한 시각을 갖게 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일 차시는 창체 장애인식 개선 교육으로 이비에스 프로그램 배워서 남줄랩 나는 장애를 극복하지 않았다 편을 시청하였습니다. 이 차시부터 진행되는 통합사회 시간에는 올해 촉발된 장애인 이동권 시위와 관련한 사회 문제를 인권단원과 연계하여 지도합니다. 사 차시부터 시작되는 수학교과에서는 메타버스 체험을 통해 학교 내에서 휠체어를 타는 지체장애인 학생이 겪는 어려움을 체험해 봅니다. 오 차시와 육 차시에는 학교 내 지체장애인 학생의 이동권 보장을 위한 교실 재배치 프로젝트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마지막 칠, 팔 차시에는 국어교과의 글쓰기 활동으로 학생들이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위한 연대를 실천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차시별 수업 진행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합사회와 수학 교과 수업의 시작과 마무리는 케이더블유엘엠 질문 전략을 활용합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활동 내용에 관해 학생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 배우고 싶은 것을 정리해 봅니다. 수업의 마무리 단계에서는 배운 것을 스스로 정리하고 더 알아보고 싶은 주제와 내용을 작성해 보게끔 지도합니다. 이 차시 통합사회 수업에서는 강의를 통해 사회적 소수자의 의미, 차별, 해결 방안에 대해 학습한 후 사회적 소수자의 차별 사례를 조사하는 모둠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차별 사례는 학생들의 직접 경험뿐만 아니라 언론 매체나 소설, 영화 등에서 간접 체험한 내용도 채택이 가능함을 안내하고 해당 사례에서 침해된 기본권과 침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헌법 조항에서 찾아보는 활동으로 진행했습니다. 또한 모둠 토의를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삼 차시 통합사회 시간에는 보이텔스바흐 합의에 의거한 논쟁 탐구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보이텔스바흐 합의는 독일 민주시민 교육의 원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치적이고 논쟁적인 주제를 다룰 때 교사의 주입과 강압을 금지하고 논쟁 재현 의무를 부과하며 학생 중심의 판단을 권장합니다. 차이와 대립을 몰락과 파국으로 이어질 수 있는 투쟁의 방식이 아니라 공동선을 찾기 위한 논쟁 형식으로 표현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왜 장애인들은 출근길 지하철 시위를 벌이는가, 남을 불편하게 하는 파업을 하면 안 되는가 라는 논쟁적 주제를 학생들에게 제시한 후 사실적 근거에 바탕을 두고 주장과 판단을 세워보는 활동으로 계획했습니다. 보이텔스바흐 원칙에 따라 어느 한쪽의 입장이 도덕적으로 가치 있고 올바르다는 언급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단, 기본적 인권의 보호라는 민주사회의 기본 가치에 대해서는 찬반 대립의 논쟁을 할 수 없다는 점을 학생들에게 충분히 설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차시부터 총 세 시간에 걸쳐 진행되는 수학 수업은 메타버스 체험을 통해 지체장애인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장애인 이동권이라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인 로블록스에 학교를 쓰리디로 구현한 맵을 적용하여 학습 도움반에서 음악실까지의 최단 시간으로 이동하는 게임을 진행합니다. 게임 참여 시 계단을 이용한 층간이동과 문턱, 보도블록 등의 장애물을 통과하는 것이 불가능함을 고지하였습니다.
메타버스 체험을 통해 장애인 이동의 어려움을 직접 경험해 본 후 장애인 학생의 휠체어 이동 시 최단 거리를 보장하는 교실 재배치를 과제로 제시합니다. 교실 배치를 어떻게 바꿔야 친구들의 휠체어 이동을 효율적으로 보장할 수 있을까라는 탐구 질문을 제시하고 좌표 평면, 직선의 방정식, 경우의 수를 활용하여 과제를 수행하게 합니다. 학생들이 각 교실의 위치를 좌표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학습지를 구성하고 학습 도움반과 각 특별실에 이르는 이동거리를 수학적 지식을 활용해 계산해 보도록 안내합니다. 현재의 교실 배치 상태에서 교실 간 거리를 계산해 본 후 어떻게 교실을 재배치하면 휠체어 이동 시 최적 동선을 확보할 수 있을지에 대해 모둠 토의를 진행합니다. 육 차 시에는 모둠별로 탐구한 결과를 발표하게 하고 이를 수행평가로 반영했습니다. 발표 시간에는 타 모둠의 발표에 경청하며 다른 모둠이 도출한 최적 동선을 학습지에 기록하도록 안내하였습니다. 수행평가에는 문제 해결을 위한 지식의 활용, 협업 능력뿐만 아니라 의사소통과 프레젠테이션 등의 말하기 역량을 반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찰일지의 작성을 통해 학생들이 협업 과정에서의 자신의 역할과 태도에 관해 성찰할 수 있도록 유도했습니다. 마지막 칠, 팔 차 시에는 국어 교과에서 지체장애 학생의 효율적 교내 이동을 위한 시설 설치를 설득하는 글쓰기의 주제로 제시하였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국어 설득하는 글쓰기 단원 요소인 쓰기 맥락 분석, 개요 작성, 고쳐쓰기와 상호평가를 학습하고 설득하는 글쓰기를 통하여 통합사회와 수학교과 학습 내용을 통해 배우고 생각한 내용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학성여고 학습 도움반 친구들이 제작한 장애인식 개선 영상으로 문제 상황을 제시했습니다. 도움반 선생님께서 지체장애 학생 지원시설 확충을 위한 재원 마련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라는 탐구 질문을 제시합니다. 쓰기 맥락 분석하기 활동과 개요 작성 활동을 통해 설득력 있는 글을 작성하기 위한 토대를 마련합니다. 주장의 적절한 근거는 앞서 통합사회 수학교과를 통해 학습한 내용을 활용하도록 안내했습니다. 작성한 개요에 근거하여 글쓰기 활동을 진행한 후 기준에 맞추어 자신과 친구들이 작성한 글을 평가합니다.
상호평가와 고쳐쓰기를 통해 설득하는 글이 갖추어야 할 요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학생 스스로가 교과 지식을 통해 연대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경험케 함으로써 배움과 앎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 성찰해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교과융합 프로젝트 수업 활동의 각 요소는 수행평가로 화면과 같이 활용하였습니다. 활동에 대한 교과별 세부 특기사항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부 특기사항의 전문은 교육정보원에서 발행하는 자료집에도 수록되어 있으니 자료집도 관심을 갖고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수업에서 활용한 영상 및 읽기 자료, 활동지와 로블록스 체험에 관한 자료는 큐알코드를 인식하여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설계한 수업 모델의 적용을 위해서는 학사 일정을 고려하여 수업의 연속 진행을 위한 여건이 조성되어야 하며 교과융합을 위한 교육과정 재구성, 수업 지도 및 평가계획 수립을 위한 전문적 학습 공동체 활동의 활성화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공통 수업 요소를 발견하여 교과 간 수업 연계 및 융합 소재를 발굴하고 프로젝트 수업 모델을 개발하며 저희는 서로의 성장을 촉진하는 귀중한 경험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수업 모델을 하나의 레퍼런스로 삼아 다양한 교과융합 주제들을 발굴하여 프로젝트 수업의 기쁨과 보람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